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밌는 영어 뉴스 설명 듣기 타임입니다. 오늘이 오십육 번 뉴스 차례인데요. 음, 뉴스 하나당 한 개씩 한 게 아니라 긴 뉴스는 반을 잘라서 했기 때문에 오십육 개 이상, 육십 개 이상 하셨죠? 네, 그래서 뉴스를 처음부터 하셨던 분들은 일 번부터 해오셨으면 육십 개를 외우셨으면 상당히 많이 외우신 거예요. 그럼 이제 뉴스 단어라든가 뉴스 표현이 머릿속에, 표현들이 머릿속에 에, 마구 에, 떠돌아 다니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막 말로 해보고 싶고, 네, 그럴 때 뉴스를 작성하셔서 네, 재밌는 뉴스나 좀 뭐 꼭 재밌고 특이한 뉴스 아니래도, 네, 그래서 뉴스를 작성해서 어, 랄라 English 채널로 보내주시면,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돼요. 네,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또 제가 음, 첨삭을 하죠. 네, 첨삭을 해서 또 뉴스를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뉴스를 일 번부터 지금 오십오 번까지 쭉 외워서 공부해 오신 분은요, 음, 이렇게 공부해도 상관, 어, 좋습니다. 재생 목록에서 어, 초록색 뉴스 있죠? 네, 뉴스 초록색을 클릭을 하시면, 클릭하시면은 쭉 일 번부터 쭉 연속해서 듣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일 번 뉴스부터 쭉 그 뉴스 본 뉴스 영상이요. 초록색 영상을 들으시면, 그러니까 동영상 하나, 쇼츠 하나, 동영상 하나, 쇼츠 하나 순서대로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같은 뉴스를 두 번씩 듣게 돼요. 물론 쇼츠는 조금씩 잘립니다. 일 분 이상은. 네. 그래서 그동안 공부하신 게 주르륵 복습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은, 아, 내가 좀 까먹을랑말랑 했던 단어도 다시 되살아나고 내가 외웠던 뉴스 표현들이 예, 다시 remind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잊어버릴만 하고 내 머리에서 날아갈만 하면 이렇게 재생 목록을 틀어놓고 뉴스만 쭉 하시는 방법도 예, 뉴스를 계속 공부하셨던 분들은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게도 예, 음, 이용할 수 있어요. 채널을. 네, 오늘 설명 볼게요. 어, 제목은 Fire, 화재죠, 화재. 불, 롯데월드, 롯데월드에서 화재가 있었어요. 에, 그 당시에 깜짝 놀랐는데, 에, 그 별 탈이 없어서 다행입니다. 롯데월드, 롯데월드. 롯데가 이제 그 일본식 발음이죠. 그래서 롯데월드, 롯데월드, 영어식으로 롯데월드, 롯데월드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롯데월드에서 화재가 됩니다. A few가 몇몇이죠. 두 서너 개를 얘기해요. 두 서너 개. Several이 있어요. Several. 이건 대여섯 개 얘기예요. 예, 여럿의란 뜻이에요. 여럿의. 그래서 어, a few는 몇몇의, 조금의란 뜻이에요. 예, 그래서 어, 두 서너 개는 a few, 대, 대여섯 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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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이 정도는 several, several. 이게 several은 좀 많다는 뜻이죠. A few는 좀 조금이란 뜻이죠. 몇몇의 날들 전에니까 며칠 전에 이렇게 됩니다. 며칠 전에. 한국말로는요, 네, 며칠 전에로 바뀐 지가 오래됐나 봐요. 며칠, 며칠 아닙니다. 몇 하고 일. 이거는 안 쓰입니다. 요즘 안 쓰여요. 네, 그래서 오늘은 며칠이야? 며칠 걸려 할 때도 전부 이걸로 통일됐다고 해요. 그래서 네, 몇 일이라는 단어는 예, 우리가 안 씁니다. 요즘은요. 깜짝 놀라셨죠? 예, 그래서 이렇게 쓰실 분 많아요. 며칠. 예, 며칠 걸렸어 할 때는 며칠. 예, 며칠 전에 할 때도 며칠. 전부 며칠로 됐대요. 그래서 며칠 전에 이렇게 되죠. 예, 그러니까 두서너, 그러니까 하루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days가 되죠. 며칠 전에 ago를 봐주시면 얘만 후치사라 그랬죠? 예. 뭐뭐 전에 그럼 before도 있다 그랬죠. before. before는 전치사예요. 명사 앞에 와요. 후치사는 명사 뒤에 오죠. 며칠이 명사죠. days가 명사예요. 그래서 예, before 뭐뭐 하면은 뒤에 거 전에가 되는데 ago는 앞에 거 전에예요. 그리고 before와 ago의 차이는요. ago는 현재를 기준, 지금부터 며칠 전이에요. 현재 기준. 그런데 before는요. 과거 기준이에요. 과거 기준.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어, 지난달에 거기에 갔었는데 말이야. 그때 며칠 전에 사람이 왔다 갔대. 뭐 이럴 때요. 그럴 때는 지난달에 거기에 갔기 때문에 과거가 기준되죠. 그때 며칠 전에 하면, 하면은 before a few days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before는 과거를 기준으로 말할 때 뭐뭐 전에가 말하고요. 그래서 ago는 지금을 기준, 현, 현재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예, 현재, 현재나 보통 때 기준으로 해서 할 때는 어, 그래서 어, 어, a few days ago 하면 지금부터 며칠 전에가 됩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there was 있었다죠. there가 문장 맨 앞에 있을 때 주어 자리를 뺏고 왔죠. 거기에라고 해석하지 않아요. was만 해석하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있었다는데 거기에가 문장 맨 앞에 와서 해석하지 않으므로 was만 해석한다. was가 단수니까 a fire 맞죠? 예, 그런데 뭐 어, 화재가 여러 건 있었어요. 그러면 there were가 되겠죠. were가 복수일 때. 예. 그래서 주어가 단수니까 was가 왔습니다. 화재가 있었습니다. 화재 사건이 있었어요. Lotte department store. Department store는 백화점이죠. 백화점. 예, department가 부서, 예, 구획 이렇게 나눈 거예요. 그래서 백화점 가면 여성부 있고 아동부 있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구획별로 이렇게 좀 돼 있다. 그래서 department store 하면은 백화점, department 하지 않고 department, department 이렇게 되죠. t는 많이 안 들리시죠? 네, depart, R이 있으니까 꼬부리고요. department, department, apartment 이것처럼 아파트도 apartment 하지 않고 apartment, apartment, department, department store, department store, department store, department store, Lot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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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partment store 하셔서 여기를 따닥 치셔서 십 초 앞으로 가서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여섯 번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단어를 그때그때 예, 내 입에 올려놔야지. 그 어, 입에 올린다는 뜻은요. 예, 여러 번 발음해서 나오면 언제든지 쉽게 얘기할 수 있도록 내 입이, 내 혀가 이 단어를 완벽, 완벽하게 발음할 수 있도록 자신 있게 발음할 수 있도록 해놓으셔야지 예, 뉴스 전체 따라 읽기 할 때 떠듬거리지 않으세요. 예, 단어 하나하나가 전부 내 거가 돼야지 안 떠듬거리십니다. 그래서 안 떠듬거리고 신나게 잘 따라 읽다 보면은 외워집니다. 예, 그래서 한꺼번에 외우려니까 안 외워지는데 단어 하나하나 발음부터 정복하고 내용을 안 다음에 신나게 여러 번 따라 읽고 예, 그럴 때 안 더듬거리기 위해서 단어 하나하나 발음을 정복하세요. Lotte Department Store고요. 잠실 이렇게 씁니다. 잠실에 있는 롯데월드, 아, 롯데 백화점에서 네, 화재가 있었습니다. 어, fire는요, 불, 나 불 두 개 봤다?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불은 원래 셀 수가 없어요. 예, 불은 원래 셀 수 없어요. 그런데 a fire 하면요, 화재 사건 한 건을 얘기해요. 예, 화재 사건 한 건은 a fire라고 할 수가 있다. 물도 몇 개 몇 개 못 세죠. 나 물 두 개 샀다. 뭐 물론 물병을 샀으면 그렇게 살 수 있어요. 그거는 원래는 정확히는 물 두 병을 샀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음, 음, fire, 불은 한 개, 두 개 셀 수 없는데 아, 그럴 때 a가 붙을 때는 화재, 사건, 한 가지 사건, 예, 한 개의 사건을 얘기합니다. The fire, 그 화재는 started, 시작됐어요. 어, 시작했어요. On the first floor. First floor는 일 층이죠. 일 층에서 시작했다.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할 때는 on을 쓴다는 거예요. On the first floor, on the second floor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그리고 일 층, 이 층을 한국에서는 일 층, 이 층이지만 영어로는 첫 번째 층, 두 번째 층. 그래서 서, 서수, 순서를 나타내는 수로 씁니다. 그래서 the first floor, the second floor, the third floor 이렇게 되죠. 그래서 숫자는 기수와 서수가 있어요. 서수가. 기수는 일, 이, 삼, 사 할 때 서수는 the first, the second, the third 이렇게 되죠. 첫 번째, 두 번째. 서수일 때는 the를 꼭 붙여요. 일, 이, 삼, 사는 the를 안 붙이죠. 그래서 일, 이, 삼, 사 하죠. The one, the two 이렇게 못 보셨죠? 네. The first, the second. 서수는 그런데 the를 붙입니다. 그래서 일 층에서 불이 시작되었습니다. Started인데요. T가 튀지 않죠. 그래서 started, started, started. 여기 스타카토가 있어요. Started 하지 않고 started 하지 않고 started, started. 이거 t가 드로 약화되죠. 발음 기호 t 발음이 d 발음이 약화되죠. Started 하지 않고 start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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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rted. R 꼬부리다가 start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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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rted. 여기를 따닥 하셔서 따라하시고 따라, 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여섯 번 하세요. 일 분, 일 분 투자해서 내 발음이 나도 모르게 완전 좋아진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화재는 일 층에서 시작했다. It was, 그것은 그 화재 가리키는 거겠죠. Near, 뭐뭐 근처에, 뭐뭐 가까이에, 뒤에 거 가, 가까이에요. 롯데월드 Amusement Park, amusement가 오락이죠. 오락공원이니까 놀이공원을 얘기하죠. 롯데월드 놀이공원과 그리고 theater, 극장이죠. 극장. 극장 가까이에 있었다. 가까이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그 놀이공원과 극장 근처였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도 번져가고 이쪽으로도 번져갈 수 있어서 아주 위험한 불이었다를 나타내는 거죠. 그것은 롯데월드 Amusement Park, amusement park이죠. 그래서 롯데월드 놀이공원과 그리고 극장 가까이였다, 근처였다가 되고요. There was, 또 there 또 나왔죠? 문장 맨 앞에 해석 안 해서 was만 해석하죠. Fire announcement, announcement는 방송이라고 보면 되죠. 발표니까 방송. 그래서 화재 안내 방송이죠. 화재 방송, 화재 안내 방송이 있었습니다. 방송을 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 음악이 컸어요. Loud, 소리가 큰, 시끄러운 이런 소리죠. So 하고 대시 세모 치세요. So that 하면요. 너무 뭐뭐해서, 예.
그래서 뭐뭐 하다예요. 너무 커서 그래서 못 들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so는 너무 지나치게, 네, that은 그래서예요. So that 할 때 that은 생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music was so loud, most people couldn't hear 해도 아, 여기 that이 생략돼 있구나. 너무 그래서 뭐뭐 했구나 라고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처음은 아니고 여러 번 귀동냥 들으시면. 그래서 너무 커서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couldn't hear the announcement. 그 방송을 들을 수 없었다가 되죠. announcement가 방송인데요. 예, 그러니까 발표 방송인데 예, A가 모음이죠. 그래서 the announcement 하지 않고 the announcement 이렇게 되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방송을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가 되죠. 전부 과거예요. was도 과거, 여기 was도 과거, cannot 아니고 couldn't. couldn't는 could not의 줄임말이죠. 할 수 없었다. 그래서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전부 과거로 맞춰줬고요. Most 대부분의, 그러니까 팔, 구십 퍼센트 뭐 거의 다 말하는 거죠. All은 백 퍼센트죠. 예, 그보다 작은 게 most인데 그래도 거의 대부분 얘기합니다. There was 있었다. 근데 fire announcement, 어, 화재 안내 방송이라 그랬죠. 화재 안내 방송, 화재 방송이 no니까 없었다죠. 예, there was no, no니까 없었다. Theater, 극장에서는 화재 방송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and는 그리고라고 해요. 여기서는 그래서죠. 그래서 그들은 performance, 여기선 공연이죠. 공연을 continue, 계속했습니다. 가 되죠. continue에다가 d를 붙여서 계속했다. 원래는 ed를 붙이는 건데 e로 끝났으니까 d만 붙이죠. continued, 계속했습니다. 공연을 모르고 계속 한 거예요. 불이 컸으면 여기서 이제 많이 어, 피해자가 나오겠죠. 네. Continued the performance. Performance가 공연인데요. 수행 혹은 공연인데 여기선 공연이죠. Performance는요. 발음이 힘들어요. 발음 오늘 꼭 짚고 넘어가세요. 이 발음이 어려운 이유는요. P하고 F 구분하시는 분이 몇 분 안 되세요. 예, 그래서 구십 퍼센트 이상 P, F가 나오면은 머리가 엄청 혼돈스럽습니다. P, F를 어떻게 발음해야 될지 머리로 아는데도 못하시는 분이 있고 머리로 자체도 모르시는 분도 많아요. 그래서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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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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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발음이죠. F 발음, F 발음 잘하셔도 상당히 잘하시는 거예요. P, F가 아니라 R이 있어서 구부려야 돼요. 그러니까 P, F 구분하는 게 일 차 관문, 이 차 관문은 P, F 나오고 R 나오면은 다들 멘탈 붕괴에 빠지십니다. 거짓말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쉬울 것 같으세요? 이거 잘하시는 분 꽤 되시는 분들이에요. 예, 그래서 이거 꼭 오늘 하고 가세요. Per 하고 꼬부립니다. Per. Per 하고 꼬부리라 그러면 P가 F 발음으로 <laughs> 많이 바뀌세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예, 그래서 또 F 발음 못 하시는 분 또 퍼, 퍼 이렇게 되세요. 둘 다 퍼, 퍼 아니고 per, for예요. Per 하고 꼬부리다가 for 해야 돼요. 예. 생각보다 이거 진짜 못 하십니다, 여러분. 이거 발음 오늘 꼭 하세요. Performance. for에다 또 R이 또 있잖아요. Perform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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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formance.
Perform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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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formance. 여기를 따닥따닥 치시면은 이십 초 앞으로 가요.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이십 초 곱하기 다섯 번 이상 하세요. 네, 그러면은 다섯 번 하면은 아, 이십 초 곱하기 오니까 백 초네요. 그러면 일 분 반 정도 돼요. 일, 일 분 반. 예, 그 정도에서 P하고 F 사운드 잘 하시게 되면은 진짜 귀중한 일 분 삼십 초, 예, 백 초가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 다섯 번 정도 꼭 따라하세요. 그래서 그 공연을 계속했습니다. It was a fortune that. 이거는요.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it이 가짜 주어. 얘는 진짜 주어. That 하는 것이 it하다로 번역해요. 그래서 요게 진짜 주어예요. 그래서 요 자리에 들어가야 돼요. 근데 이걸 진짜 주어를 잘했으면 어떻게 돼요? 주어가 길고 was a fortune 해서 뒷문장이 짧, 문장 자체가 짧아지고 머리만 큰 가분수가 되죠. 그래서 어, 너무 가분수야. 그래서 문장 딱 봐서 문장을 알아야 되는데 예, 그래서 딱 봐서 모르고 한참 헤매게 생겼어요. 그래서 요럴 때는 주어가 너무 길 때, 가분수일 때는 뒤로 보내서 정리를 해주고 가짜 주어인 it 을 빌려다가 씁니다. 그래서 it은 해석해주지 않고 that 하는 것, that이 뭐뭐라는 것이니까 것이 요거였다라고 되는 거죠. fortune은요, 행운, 예, 운 좋은 일 이렇게 되죠. fortune. 운, 어, 운 좋, that 하는 것이 운 좋은 일이었다. 예, 행운이었다라는 뜻인데 뭐 하는 것이 아무도 안 다쳤다는 것이 이렇게 됩니다. Got hurt. got은 become의 뜻이에요. become 대신에 get을 훨씬 많이 써요. 과거죠. became이죠. became. 되었다. 어떻게 되었어요? hurt, hurt, hurt. 세 번째 거예요. hurt. 동사의 삼 단 변화예요. hurt, hurt, hurt 이렇게 변하죠. ed 안 붙어요. hurt, hurted 이렇게 안, 안 붙어요. 그래서 hurt, 다치게 하다. hurt, 다치게 했다. 세 번째 거는 뭐뭐 당한, 다치게 된이죠. 뭐뭐 당한, 다치게 하는 걸 당한이니까 다친이죠. 다치게 된 거니까 다친. 이거 세 번째 거예요, 지금요. 요거예요, 요거. 그래서 다친 상태로 되다예요. 다치게 되다, 다쳤다가 되는 거죠. 다친 상태로 되었다니까 다쳤다, 다치게 되었다죠. 그래서 아무도 다치게 되었다가 아니라 아무도 다치게 되지 않았다. no를 두 번 해석해야 되죠. no는 무슨 뜻이라고요? 아무도 뭐뭐 하다가 아니라 아무도 뭐뭐 하지 않다로 해석해야 돼요. 그래서 아무도 다치지 않았다. 다치게 되지 않았다. 라는 것이 행운이었습니다. 다행히도 아무도 안 다쳤습니다. 라는 뜻이죠. 아무도 안 다쳤습니다. 라는 것이 행운이었다. 라는 어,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it that을 모르신 분도 많습니다. 예, 그래서 네, 이 문장을 아셔도 예, 예, 레벨이 올라갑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오늘은 뭐죠? 음, 셋, 넷, 다섯, 여섯. 한 문장이 더 많았네요. 보통 다섯 문장으로 하려고 노력하는데 안 돼서 여섯 문장으로 했는데 대신 뭐 관계대명사 같이 복잡한 게 나오지 않아서 그나마 좀 어렵지 않게 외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지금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음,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설명만 듣고 끝내면 금방 휘발된다 그랬죠? 네, 그래서 어, 이거 눌러, 이거 이제 X표 누르고 나가셔서 신나게 따라 읽기. 예, 최대한 오십 번. 다, 다 외워졌다 그러면 삼십 번만 읽으셔도 되고요. 많이 읽어서 입이 달달달달 붙었을 무렵에 반복학습 올려드리죠. 반복학습 한글 보고 줄줄줄 나오게. 예, 반복학습 올리, 올려드리는 거는 한글로 요약을 하지 않고 한글이 나오기 때문에 훨씬 편하죠. 그래서 한글만 보고 금방 줄줄줄 나올 수 있도록 반복학습도 많이 하셔서 내 걸로 꼭 챙겨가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